선물 주려고.
어우, 지겨워. 남들은 일요일이면 외식이다 쇼핑이다 잘도 나가는데.
어허, 그게 다 돈이야.
으휴, 고물.
아, 왜 세탁기를 발로 차고 그래?
새로 하나 사든지 해야겠어요.
아니, 나와봐. 아, <laughs> 잘만 돌아가네. 멀쩡한 회사.
제가 노총각을 사수하고 있는 이유는 형님과 같은 결혼 생활보다는 우아하고 품위 있게 혼자 살기로 했기 때문이죠.
뭐? 싱글? 아이고, 네가 장가를 가야 내가 죽어도 눈을 감을 수 있지.
전 결심했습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의 소원을 들어드리자. 그래서 손을 보기 시작한 거죠. 제 짝을 만나기 어디 쉬운 일인가요? 그런데 드디어 제게도 행운이 찾아왔습니다.
와인은 역시 샤르도네 산으로 만들어야 제맛이 나는 것 같아요. 우울할 땐 뭘 하세요? 전 카레이스를 즐기는데.
우와, 멋있다. 바로 이 여자, 이 품위. 전 그녀를 서슴없이 택했죠. 우리의 결혼식은 최고였습니다. 턱시도며 드레스, 예물까지 그녀의 안목은 역시 탁월했죠.
아, 어디 보자.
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버리려고요.
야야야, 야, 이거 좀 더 입어야지. 야, 새 옷인데. 어?
아이고, 요즘 누가 이런 옷을 입어요.
야, 안 돼.
아, 우리 오늘 백화점 갈래요? 옷도 새로 장만할 겸.
야, 32만 원이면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, 이거.
디자인이 세련되고 뭔가 달라요.
그건 말 되네.
제 생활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난생 처음 골프까지. 그런데
동서, 이게 뭐라고?
바닷가재요, 랍스터.
랍스터?
아니 뭐 랩스타?
자주 먹는가 보던데.
아니 국진이 한 달 월급이 얼만데? 아니 당신 방송도 안 봤어? 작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어치운 바닷가재가 무려 자동차 22만 대를 수출해야 하는 돈이라고.
아유, 누가 소비자 보호단체 간사 아니랄까 봐 나라 걱정은.
아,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다가 가랑이 찢어진단 말도 못 들었어? 그게 다 거품이야, 거품. 알아?
거품이면 어때? 품위 있게 살겠다는데.
아니, 저 사람이
아유, 형님도 참. 요즘에 이 정도는 기본이에요.
비싸긴 비싸다.
아이고, 쓸 땐 쓰는 거예요. 카드로 우선 그으세요. 형님네 냉장고도 바꿔야겠던데. 한 500리터는 쓰셔야죠.
너무 크지 않아?
신혼부부들도 이 정도는 해요. 이번 기회에 확 바꿔버리세요.
그럴까?
신혼기분도 한두 번이지. 무려 400만 원이야. 저번 달에 300만 원 갚았고.
어머머, 이 좀 봐. 같이 쓸 땐 언제고, 아니 뭐 내가 혼자 썼어요. 당신 옷 사고 골프장 가고 품위 유지하고.
뭐? 품위? 당신 그 품위 품위 하는데 그게 다 허영 아니야?
내가 허영이면 당신은?
품위고 허영이고 다 좋아. 그래, 이 카드 값은 어떻게 갚을래?
당신이 갚아야지.
아, 내가 돈 쓰던 애 기계야? 아, 당신이 갚아!
아, 왜 나한테 떠밀어요?
어이, 이게 다 무슨 소용있어?
아주 그냥 비싼 향수 화장품들로 도배를 했구만. 야, 그 정도 이쁘면 됐지. 아니, 그리고 너 무슨 사업하냐? 아, 이렇게 비싼 양주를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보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봉이랜다, 봉. 네가 바로 그 봉이로구만. 어?
그렇게 됐어요.
그렇게 되긴 뭐가 그렇게 돼. 야, 임마. 네 형수도 재수씨한테 물들어서 냉장고 세탁기 사온 거 내 다 물리고 돈으로 받아왔어.
저 형님, 어떻게 이번만 좀.
내가 네 돈 갚아주는 봉이냐? 있어도 못 줘.
손님, 이 카드 사용 정지 중인데요.
뭐예요?
이걸로 막아라.
고맙습니다.
너 이거 그냥 주는 거 아니야. 이유 불문하고 한 달 월급 30%씩 3년간 적금 부어서 만기가 되면 갚어. 너 이자까지 쳐서 톡톡히 갚아야 돼.
네, 꼭 갚겠습니다.
이 과소비는 한 가정을 망치는 길이야. 특히 나는 과소비를 안 하는데 남들은 과소비를 한다는 생각, 너 그 생각과 버려야 돼.
아휴, 그만하시고 동선에서 식사 준비했다는데 함께 가시죠.
어? 그래? 그럴까?
일어나시죠.
너도 한번 둘러봐. 어느 상가마다 고가품 천지지. 거기다 그 비싼 물건값이 다 제값이냐? 그게 거의 유통마진이거든. 외제 청바지 최고 마진율 680%지. 외제 화장품은 300%, 운동화는 200%. 거기다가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고급 양주의 80%가 수입, 골프채 수입 세계 2위. 지난 한 해 먹고 쓰고 마시는 데만 14조 618억 원을 썼다니 참 결국 우리의 과소비가 물가를 올리고 우리나라 경제를 망치는 거라고. 아니 이게 뭐야? 살 것은 꼭 메모해서 사는 습관을? 골프는 이제 그만 줄넘기로 저렴하게.
바닷가재 웬 말이냐, 된장국이면 족하다. 사랑은 실속 있게 우리 집에서. 어? 도련님, 이게 뭐예요?
아, 예. 그거는요. 예. 우리는 차츰 실속 있는 부부로 바뀌어 갔습니다. 무조건 거품 속의 품위를 찾기보다는 규모 있게 살림을 할 줄 아는 알뜰한 부부로.